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바로 무한의계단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에 무한의 계단에서 설날 업데이트를 굉장히 일찍 진행했는데요. 자, 과연 어떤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는지 한번 샅샅이 파헤쳐보면서 오늘 설날 업데이트도 한번 씹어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럼 뭐가 업데이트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메뉴 들어가서 공지사항 봐야겠죠? 설날 이벤트! 오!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하면서 호랑이가 이렇게 나왔네요. 전래동화를 활용을 해서 업데이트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크리스탈 슬롯이 종료가 되고 실타래 슬롯 추가, 사물놀이 래퍼, 한복 여우소녀 스킨이 나왔다고 합니다. 계단 스킨, 변신 칭호, 히든 칭호가 나왔는데.
사물놀이 래퍼 스킨이랑 한우 한복 여우소녀, 한우 한복 여우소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래퍼가 어디 있더라? 아, 게임을 하도 안 해갖고 이제는 <laughs> 캐릭터 위치도 기억이 안 나네. 아, 토탈 캐릭터 여기 있다. 자, 여기서 사물놀이 래퍼가 나왔습니다. 1000루비. 좀 비싼데? 일단 구매. 야삐! 사물놀이가 나왔습니다. 자, 올라갈 때 장구하고 북을 치면서 올라가네요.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 설날스러운 캐릭터가 나왔어. 뭐 특별히 모션이 화려하지도 않아서 계단 올라가는데 전혀 부담이 없고요. 뒤에 이펙트가 약간 무지개빛 나가지고 되게 좋다. 살짝 파란색과 빨간색이 섞여가지고 저희 대한민국의 그 태극기처럼 딱 이렇게 뭔가 문양 있는 것처럼 나옵니다. 나쁘지 않아? 자, 떨어졌을 때는 장구를 떨어뜨리면서 떨어지는 모습 보았고요. 자, 그럼 다음에 한복 여우소녀가 나왔다고 하거든요. 여우소녀는 제가 알기로는 특수버튼 캐릭터 쪽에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야, 이거 어떻게 찾냐? 이 검색 기능이 없어가지고. 여기 있다. 와, 바로 찾았어요. 좋아, 역시 나야. <laughs> 자, 한복 여우소녀. 뾰라랑. 오, 약간 구미호 느낌나게 바뀌었다. 실제로 근데 구미호가 있지 않나? 아닌가, 없나? 자, 한번 써볼게요. 오, 요거 버튼 바뀌었다. 원래 이랬나? 버튼 바뀌었어. 오, 래퍼는 안 바뀌었는데 얘는 바뀌네. 대박. 좋았어. 흰색 여우로 바뀌었어요. 아, 이거 이쁜데? 근데 기본적으로 여우소녀 자체가 워낙에 이쁘게 나와서 한복 여우소녀도 이쁘긴 한데 사실 큰 차이는 잘 못 느끼긴 하겠어요. 그냥 색깔만 좀 바뀐 것 같은데 떨어질 때는 여우로 다시 바뀌네요. 어? 뭐 심장 같은 거 떨어뜨린 것 같은데? 오, 하트를 떨굽니다. 한복 여우소녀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번에 설날 기념으로 나온 루비로 구매하는 스킨은 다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샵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실타래 무료 받기가 열렸습니다. 이거 동영상 광고 보면은 이렇게 랜덤으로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교환소, 교환소가 있었나? 크리스탈을 루비로 바꿀 수도 있고 실타래로도 바꿀 수가 있네. 오, 이런 기능이 있었어? 야, 이런 거 좋다. 아, 근데 이런 게 생기면은 무한의 계단에 아무도 현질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예, 이거 좋은 업데이트 맞습니까 이거? <laughs> 뭐 일단 유저분들은 되게 좋은 업데이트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설날 업데이트 한번 즐겨보도록 합시다. 자, 브금 꺼주고 또 브금이 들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자, 바로 설날 이벤트 여기 New Year가 있네요. 뿅. 아, 좀 아쉬운데 이거. 아, 브금이 따로 바뀌지는 않아요. 자, 어쨌든 제가 이게 업데이트 됐다고 미리 듣고 왔기 때문에 떡을 제가 미리 모아왔거든요. 요거 일단 한번 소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떡주기. 에? 이게 뭐야? 에? 저 호랑이가 얼굴을 중앙에 갖다 댔을 때 그때 떡을 던지면 되는 거구만. 자, 가볼게요. 이러면 실패야? 확인. 뭐야? 자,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떡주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떡이 빈 개가 3개가 있는디, 어이? 요거를 3번 다 성공을 해야 성공인 거요? 아니, 이렇게 쬐끄만한 바에다가 처음인데? 아, 일단 해볼게요. 지금. 오케이, 일단 첫 번째 성공. 지금 두 번째 성공. 빨라졌죠? 여러분들 속도가 또 빨라졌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성공했어요. 처음이라 그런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처음 치곤 난이도가 높았긴 했거든요. 일단 보상 받고 한 번 더. 똑같아 똑같아. 이러면 괜찮지? 오케이, 바로 해버리고 바로 해버리고. 좋아요. 일단 괜찮아. 좋아 좋아. 일단 처음은 괜찮아. 자, 계속 가볼게요. 일단은 5번을 성공을 해야 되는 것 같아. 자, 2번, 3번. 그렇지. 잼을 받았고요. 일단 5번 성공하면 다음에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적응이 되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판정도 나름 후하네. 판정이 후해서 조금 실수하더라도 괜찮아. 자, 오, 이거 성공이야? 좋아. 아, 이건 실패네. 까비. 다시. 오케이. 좋아. 나이스. 자, 5번 성공했고요. 보상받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따라란. 왕머리를 받았다. 뭐야?
아, 이번에는 4번을 던져야 되네요. 4번을 성공을 해야 됩니다. 자, 3번, 4번. 아, 요즘 무한의 계단이 업데이트가 너무 반복적인 게 많이 나온다 라는 그런 말을 많이 듣고 있는데, 아, 이번에 또 한 소리 들을 것 같은데요? 아, 요즘 아, 이럴 거면 그냥 새로운 게임을 내는 게 어떤가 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아니, 이게 무한의 계단, 이거 약간 캣점프에서 봤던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난이도가 어렵진 않아요. 여러분들 할만합니다. 근데 이런 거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런 분들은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셋, 넷, 지. 좋아요. 5번 성공했고요. 보상 받기. 아, 근데 이게 이번에는 6번으로 늘어났고요. 설마 이번에 떡을 또 5번 던지는데 성공을 해야 되는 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다행히 4번. 아니, 아, 이러면 안 된다고요. 아, 이러면은 솔직히 유튜버로서도 이게 컨텐츠가, 아니, 뭘 뽑아 먹으라는 거야 이걸로. 아, 계속 이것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게다가 보상도 나와 있어. 뭘 받을지 알아. 아, 뭐 이게 뭐 큰일 났네. 셋, 넷, 나이스. 자, 이번 것도 클리어했고 보상 받기 흑호 펫을 얻었습니다. 좀 멋있다. 멋있는 펫 얻었고요. 자, 그 다음에 또다시 한번 더 가봅시다. 와, 이번엔 5개를 연속으로 줘야 돼요. <laughs> 일단 난이도는 계속 똑같습니다. 이게 이렇게 주다 보면은 빨라지는데 계속 이제 처음은 똑같죠, 난이도가. 5개째가 좀 많이 빠르네. 근데 판정이 후합니다. 안 후합니다. 실패했어요. 넷. 아유, 좀 빨라. 집중, 집중! 아! 집중하면 그냥 깰 수 있는 정도의 난이도다. 오케이, 오케이. 1, 2, 3, 4. 아! <laughs> 허이. 두이. 아! 아, 이게 마음이 급해지네. 아, 또 다 썼다. 아, 뭐 더 없나? 정령 이게 끝이란 말인가? 무한의계단 업데이트 소식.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자 업데이트. 아, 이거 뭐야? 설날 이벤트 외에 여러분이 깜짝 놀랄 만한 업데이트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곧 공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아니, 그럼 이번 설날 업데이트는 뭐야? 이게 끝이야? 이거 하나야? 설날인데?
그래, 이 설날 업데이트를 이렇게 가볍게 했을 정도면 도대체 뭘 업데이트 할 건지 한번 보자고요. 자, 이 이미지만 보고 저희가 추측을 해야 되거든요. 보면은 비즈니스맨이 올라와 있고 여기에 숫자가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들 숫자가 적혀있어. 밝기를 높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숫자 1, 2, 3이 적혀있죠. 랭킹 시스템. 랭킹 시스템 업데이트를 준비 중인가? 드디어 무한의 계단도 랭킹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인가? 호호, 좋은데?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언제 업데이트 할지를 모르겠어요. 곧 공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무한의계단 개발자분들 곧이라고 말해놓고 밀리는 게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신뢰도가 좀 없긴 한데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뭔가 대전할 수 있는 시스템이면 좋겠다. 온라인? 설마? <laughs> 무한의계단 온라인? 3명이서 게임을 할 수 있는 건가? 이게 세 개잖아요 캐릭터가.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또 무한의계단 그냥 게임에 저런 게 있잖아요. 요거 트로피 누르면은 my total 1, 2, 3 가장 많이 올라간 계단 캐릭터 베스트 이렇게 1, 2, 3 나와 있는데 이게 아니겠죠? 이런 거면은 진짜 나 안 참아. 이렇게 내 기록을 또 다르게 볼 수 있는 그런 거면 나 안 참아. 이거 무조건 다른 유저들하고 뭔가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어야 돼. 이 무한의 계단이란 게임이 워낙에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까 사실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이 대결하는 이 PVP 온라인 시스템이 구축하기 정말 힘들 거야. 그래서 아마 무한의계단 온라인까진 바라지 않아요. 바라지 않는데 적어도 뭔가 PVP 할 때 시스템, 랭킹 시스템 뭔가 도입이 돼가지고 좀 더 유저들이 약간 경쟁 심리를 자극할 수 있게끔 뭔가 만들어주면 좋겠습니다. 3명이서 하는 거면은 대박이고, 그러면 진짜 대박 업데이트고, 근데 이거 꼭 다음 업데이트 전에 이거 업데이트 해주셔야 돼요. <laughs> 이거 밀리면 안 됩니다. 자, 어쨌든 오늘 업데이트는 이게 끝인 것 같아요. 보시면은 떡 하나 주면 안잡아먹지 요거인데, 지금 보시면 보상을 뭐 받을 수 있는지 충분히 알 수가 있죠. 예, 굳이 이걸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알기 때문에 굳이 해야 될 이유를 못 느끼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궁금해 하신다면은 좋아요나 댓글 이런 거 많이 써주시면은 떡 열심히 많이 준비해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바.